와, 아, 저도 가슴이 뭉클하네요. 네. 우리 보검 지금 우리 배우님 어떡하면 좋아요. 아우, 어떡해. 아우, 어떡해. 아이고.
제 휴지 좀 괜찮을까요? 네, 우리 보검 씨. 아우, 너무 감동을 해서 사실 우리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영상과 또 우리 스태프분들이 만들어주신 영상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예, 틀어드렸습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
보검 씨, 아이고, 이렇게 매번 눈물을 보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닌데 감동을 못 받쳐서 그죠? 보검 씨 어떠셨어요?
아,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참 저한테는 첫 팬미팅이었고 또 아시아 투어였는데 저로 인해서 좀 힘드신 분들도 계셨을 테고 너무 많이 제가 이것저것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감독님들께서나 조금 마음이 상하시거나 힘드셨을 수도 있을 텐데 묵묵히 너무 멋있게 잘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.
네.
또 감동이 담긴 영상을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팬분들과 함께하고 또 우리 회사 식구들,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, 뒤에서 힘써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고 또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